잼춘아! 잠깐 와봐. 잠깐만 와봐.
예,
아니, 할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앉아봐.
예, 예,
아니, 딴 게 아니라 내가 요즘 뭐 이제 뭐 이런저런 고민이 좀 많기도 하고 뭐 그런 걸 떠나서 지금 가뜨남이랑 너가 이제 좋은 일을 되게 많이 하잖아.
예, 예, 예. 네. 원래 가뜨남이 가슴이 뜨거운 남자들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일부러.
나는 가슴이 따뜻한 남자고 뜨거운 남자니까 이제 좀 나도 어떻게 보면은 가슴이 좀 따뜻한 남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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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어떤 따뜻한 일을 하셨던지 제가 잘 몰라서 혹시나.
아, 좀 뭐 요번에 유기견 봉사활동도 갔다 오고 했는데, 그러니까 그거랑은 좀 차원이 다르지.
예, 예, 예.
더 좋은 일을 많이 하잖아. 좋은 일, 뭐 요번에 편도 보면은 뭐 이제 뭐 선풍기도 막 다 직접 다 나눠드리고 이런 거 많이 하잖아.
아, 예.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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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는 그게 참 보기가 좋더라고.
예. 예, 예, 예.
그래서 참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힘드신 분들이나 뭐 아니면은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일부러 하려고 이제 성민이 형이 그런 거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가슴 뜨거운 일을 하고 싶어해요.
난 진짜 이게 대단한 것 같아.
예. 예, 그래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좀 도움을 손길이 좀 필요한 사람들이 한테 손을 이렇게 내미는 거잖아.
예, 예, 예,
그게 나는 너무 좋다고 생각해.
예, 예, 예. 그래서 열심히,
아, 그 뭐지? 댓글에 이벤트로 또 이렇게 50만 원씩인가?
예, 맞아, 맞아.
이렇게 투척도 아니, 이렇게 뭐 이렇게 주시고도 하시잖아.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거는 이제 좀 감사하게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제 3만 이렇게 해줘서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어.
형님, 형님.
힘든, 어?
그러니까 하고 싶은 얘기가 어떤 혹시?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게 아니라 이제 힘든 사람을 도와주는 건데.
네네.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가뜨남에서 형을 도와달라는 얘기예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들어봐, 들어봐. 아니, 그러니까 그,
아, 뭔 소리예요 그거 도대체.
아니, 댓글 그 이벤트 추첨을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는 랜덤으로 하는 거예요.
아, 랜덤으로 하는 거구나.
누구를 딱 주는 게 아니고 그 프로그램이 있어요, 컴퓨터로. 아니 거기에 형이 진짜 뽑히면 형을 드리겠죠, 성민이 형이. 아니 근데 이건 아니죠. 아니 무슨 뭐, 아니 50만 원 그거는
그게 아니라 한 번 도와주세요.
아니 그거는
그러지 마시고.
근데요, 이거 이번 주 축구 왜 불참으로 했어요? 아, 그거 회비 안 낸 것 때문에 그래요?
아, 돈이 없어서 이번에 좀 힘들 것 같아.
이번 달 제가 미리 내줄게요.
아, 그러지 마.
아니, 아니, 천천히, 천천히 갚아요.
아니야, 그러지 마. 왜 그래.
아니 뭐 어떻게.
아, 그래도 운동을 해야지. 아니, 제가 이번 달 먼저 해줄 테니까 그 부담 갖지 말고 같이 운동하고.
아, 그러지 마, 진짜. 나 너무 그건 심란해, 그러면.
아니 근데 이거는 잠깐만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형이 가뜨남 구독자 이벤트 50만 원.
현재 내일 동대문 시간 괜찮으면 동대문 갈래요? 여름옷 지금 이거 하나죠?
아, 이게 하나 더 있었는데 뭐 하다가 좀 찢어져가지고 입기가 좀 그래.
위아래로. 네.
아, 아,
지금 그러면 여름옷이 이거 총 하나예요? 반팔티 이거 하나?
두 개 있었는데 지금 이게 하나 남네.
아니 옷이 많잖아요.
아,
그래도 이런 이 사이즈가.
사이즈가 아예 안 맞으니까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어.
그 결혼식장도 어쩔 수
음,
아니 50만 원 그래도
없이 이 옷으로
음.
결혼식을?
입고 가더라고.
그래서 사실 이것도 지금,
이걸로 결혼식을?
가더라고. 어쩔 수 없으니까.
왜냐면 옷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이따가 너네 가고 나면 내가 손빨래 해서 널어놓고 선풍기로.
아, 손으로 빨아요?
왜냐면 세제가 다 떨어져가지고.
세제는 우리가 다 같이 사잖아요.
다 같이 사는데
돈을 모아서.
아, 근데 이제 그때 다 같이 다 도와줬는데 그것도 다 썼는데 내가 또 염치가 있지.
괜찮아요 형? 그러니까 무슨 얘기? 네.
그것도 어떻게 또 사달라 그러냐.
아, 말을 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서.
지금 상황에서 내가 하지.
근데 이거는 형 충분히 얘기를 해도 되는 부분인 게 형은 옷이 한 벌이에요. 다 같이 쓰는 뭐 수건이나 이런 거를 빨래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치. 아니 그런 거는 뭐 그런 건 상관없는데 아니 근데 그래서 어떻게 그러면
베트남이 요즘 좋은 일 많이 하잖아.
아, 가슴 뜨겁잖아요, 성민이 형.
그치. 아유, 가슴 뜨겁지. 그러니까 좀 이렇게 주위를 잘 둘러보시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근데 스타 할 때는 주위를 잘 못 둘러보던데 계속
그치.
아, 그거, 그러니까
담당하고.
스타는
그런 거 같다가 뭐라 그러면 안 돼.
리더.
그런 거 같다. 가뜨남이 좋은 일 많이 하니까 그런 건 우리가 다 받아들이고 받아들이고.
무슨 일 있어요, 형? 왜?
아니, 그냥.
형 이게 제가 듣기에는 그러니까 가뜨남이 와서 형을 도와달라는 얘기로 들리는데 이게 제가 잘 들은 얘기인가요?
음.
아니겠지.
그런 건 아니겠지.
아이, 아니겠지.
아니 근데 댓글 그거를
그냥 난 요즘에 좀 많이 힘들어. 그냥 태길이는 알 거야.
얘기 그러니까 어떤
태길이는 알 거야. 아니, 그 뭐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냥
잘은 몰라요, 저도. 근데 뭔 얘기를 하는지도, 뭔 얘기.
아니, 그러니까 그냥, 아니 그냥 이게 넋두리 나는 하는 건데, 아, 그냥 재수 오랜만에 왔으니까 그냥 나도 그냥 넋두리 하는 거지.
아, 그냥, 오랜만에 봐서
뭐 내가 뭐, 아, 요즘 열심히 나가.
근데 원래 축구는 안 하잖아. 근데 뭐 축구 예를 들어서
아니, 그러니까 내 삶의 활력소야, 활력소.
2번 나갔잖아. 아, 맞아, 맞아.
이번에는 진짜 내가 맘 먹고 좀, 아, 아.
골키퍼를 잘하더라고. 형도 나와야지, 생각해보니까.
아 그러네. 아 잠깐만 나도
우리 운동해야 돼.
가뜨나 근데 진짜 그거 이벤트는 진짜로 이제 돌려서 하는 거야?
아 진짜로 랜덤이에요. 그거를 누구 뭐 이렇게 조작해서 누구를 주고 이렇게는
어,
아유, 그치, 말이 안 되지.
힘들어요. 그거는 이제 이거 수백 개를 돌리는 거예요 랜덤으로.
어,
근데 뭐 얘기 나누세요. 무슨 얘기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 아, 되게 당첨된 사람 보니까 엄청 부럽더라고. 되게 부럽더라고, 진짜. 왜냐면, 나도 지금 상황에서, 와, 나한테 50만 원이 지금 생긴다? 와, 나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좋죠. 너무 행복한데 아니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왜냐면 그거는 랜덤으로 돌리는 거니까. 근데 이제 돌리는 게 한 번 돌릴지, 두 번 돌릴지, 세 번 돌릴지, 50번 돌릴지는 그 선택은 하는 거잖아, 사실.
형님 혹시
무조건 한 번만 돌리는 건 아니잖아.
현재 형, 반찬 이거하고만 먹는 거예요?
어.
아, 너 이거 봤어?
아니,
아, 이거 좀 숨겨놓은 노도 찾았네.
요즘 뭐 음식을 안 해 먹는 것
아니,
아니, 오레오.
같더라.
아니, 돈이.
오래
그래가지고 그냥 밥에다가 김 자반 요거 해서 그냥 대충 한 끼 때워 물만, 아, 그냥 물 말아 먹지.
국도 없이? 또 물에?
그거는 이제 내가 알아서.
저 집에서 먹는 거 반찬 엄마한테 좀 싸달라고 해서 좀 갖고 올게요. 아무리 그래도 이게 김 잡아놓은 것만 밥을 먹으면
아, 고맙다 그래도 진짜 말이라도 너무.
그 말을 좀 해주던가 형.
아, 굳이 내가 뭐 나 힘들다 뭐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뭐해.
왜
근데
혼자서 끙끙 앓고, 어?
분명히 도움의 손길을 이제 뻗어주는 곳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아, 뭐 아무튼 뭐 얘기 나누던 중에 내가 껴서 미안해요.
아니, 아니.
미안해.
아니, 형.
때문에 마음 쓰지 마.
아니, 형이 김을 좋아한다는 사실은 알고 있긴 한데, 그러니까, 그냥 근데 저 말씀드리기 죄송한데, 그러니까 제가 이 형이 이제 얘기하는 거를 들음으로써 느끼는 바는, 가뜨남이 와서 다른 곳에 봉사갈 게 아니라 형을 도와줘라라고 다 저는 들려요. 예를 들어서.
괜히 가뜨남이 뭐 도움 주러 오고 댓글 내가 혹시 썼는데 랜덤으로 돌렸는데 이제 나 뭐 나오고 그러면 안 돼.
네. 아니, 형이 나오면, 근데 형을 드릴 수는 없죠. 왜냐면은 우리는 같은 크리에이터 팀인데, 그래도 구독자분들을 드려야지.
아, 근데 이거는 나는 찍고 넘어가 줬으면 좋겠어.
예.
나도 크리에이터이기 이전에 나도 구독자잖아.
<laughs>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내가 써서 된 거면, 아, 그거는 약속이니까 줘야지.
아니, 그렇죠. 아니, 근데 그러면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거는, 아, 그렇죠.
그거를 내가 받아서 내가 어떻게 하든 그건 내 마음인 거잖아.
우리, 그러니까 도와달라는 얘기시죠?
형, 마지막 얘기를 해줄게.
네.
툭 까놓고 얘기할게, 형이.
예, 아니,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해주세요. 그냥 차라리.
그 당첨되면 돈 주는 거 맞지?
아니, 그럼요.
확실하지?
이거 왜 젖어 있는 거예요?
하, 김태길 진짜 너 때문에 내가 속상하다 진짜.
또 울었어요? 얘기해요. 안 울기로 약속했죠?
힘든데 어떡해. 형도 버틸 수 있어야지.
왜 혼자 끙끙 앓냐고요, 항상.
아니, 왜 울어? 울 정도예요?
너 아니, 난 잼수한테 지금 그냥 편하게 그냥 얘기하려고 하는 건데 네가 자꾸 이렇게 옆에서 하면은 잼수가 부담스럽지.
아, 참, 진짜. 힘든 일이 있으면은 공유를 하기로 했는데 왜 자꾸 혼자 속앓이하고 곪고, 어?
얘기를 해요.
왜 이렇게 사람이 착해 빠졌냐고, 어?
아, 그러니까
아, 진짜 속상해서 그래, 속상해서 형.
아니, 그만, 아니, 그러니까 뭔지 알아.
아, 미안해.
아니, 그러니까 뭔지 아는데, 어쨌든, 아니, 가뜨남, 아니,
또 우네. 아이고. 미안해요, 형. 소리 질러서.
아, 내가 괜찮아.
아니, 뭐, 공연하는,
아, 요즘, 아, 그게 아니라 너무 내가 요즘 너무 힘들어서.
죄송해요. 아, 제가 조금 흥분했나봐요. 속상해서.
하, 아니, 그러니까 너도 네 맘 알아. 너도 형 이렇게 힘든 거 아는데 속상하니까 한 거지.
미안해, 잠깐만. 나 왜 이러냐.
아니, 그 너도 그냥 앉아있으면 안 돼. 정신 사나워서 그래.
나 주책이다, 진짜.
태길아, 너가 한번 들어봐.
현수야, 그래서 말인데 좀 이렇게
아니, 울 정도예요, 형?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은 가까이에 있다는 걸 좀 알아주고, 그리고 그 내가 지금 딱 50만 원 정도가 이제 필요하거든.
예.
그러니까 그 댓글을 내가 쓰면은 좀 이렇게
잼춘이 형, 믿지 마. 이 형 다 거짓말이야, 힘든 거. 이 형 돈 많아.
아, 뭐야.
이거 봐. 장난 아니지?
이거는 어떤 이거는 어떤
6,000원 있어, 6,000원.
아, 근데 이거 못 쓰잖아.
돈이냐면
이 대지 안에 있어서.
진짜 힘들 때 꺼내 쓰려고 지금 아낀 돈. 이거는 너무 안 돼. 이거는 나중에 내 자식 낳고서 장가 갈 때나 시집 갈 때 이제 보태주려고 모으고 있는 돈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건드릴 수는 없고, 지금 당장 내가 필요한 건 이제 한 50만 원 정도.
6,000원.
그냥 그 말이 그렇다는 얘기 아니까 가뜨남한테 굳이 지금 내 상황을 얘기하지 말고 뭐 괜히 뭐 이렇게 도와주려고 뭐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 그냥 편하게 생각해. 아니 고맙다 형 얘기 들어줘서.
예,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그 뭐, 이제 힘드시고, 저도 다 힘든데.
그러니까 조금 그러니까 신경을 조금 써줬으면은 좋긴 할 거야.
예.
나는 마지막으로 진짜 솔직한 마음으로.
그게 무슨 얘기니까 신경을 썼으면 좋긴 할 거는 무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진짜 아니 뭐 아니 근데 어떻게 형을 도와줘요? 가뜨남이 컨텐츠가
아니 댓글을 써서
현재요.
형 50만 야,
치실은 한 번 쓰면 버리라 그랬죠.
아 이거
아무리 아껴 쓴다 그래도 썼던 거를
이게 치실이야?
치실인데 이게
하루에 삼시세끼를 세 번을 썼던, 아무리 그렇게까지 아끼지 말라니까. 치실 정도는 제가 사실 저도 힘들지만,
근데 김이 그 정도로 껴요?
아니 이거 빨아서 쓰면은 한 석 달도 써. 이게 지금 한 달 정도 된 거거든.
아, 속상해서 돌아버리겠네.
이거
치실을 한 달을 써.
이거 쓰지 말라고!
아니 왜냐면 막 아 왜 그래 너 형
야야야.
소리 질러서 미안해요.
힘들게.
나 좀 속상해서 그랬나봐요.
치실 같은 거 왜 이래? 아, 하지 마.
아이고.
아 치실 보니까 또 힘들게.
야, 이러냐.
아 가뜨가.
치실을 한 달을 쓰는 사람이 어딨어.
아니 근데 김이 그렇게 원래 많이 껴? 김을 빼는 게 그게 양치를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무튼, 아, 그러니까 알았어요. 아, 그러니까 형 말 무슨 얘기인지 알았고, 그러면 다다음 주 가뜨남 촬영은 여기서 할게요. 그러면. 근데 형이 나와도 되겠어요?
그러니까 촬영은 촬영인데 촬영하면은
아, 촬영하지 말고 50만 원만 달라는 얘기예요, 형 지금?
아니 촬영을 하게 되면 출연료라는 게 또 있잖아. 그거를 좀 이렇게 잘 얘기를 해줘봐.
아, 근데 형 이거 진짜로 이건 진짜 랜덤으로 돌리는 건데
그러니까 만약에 랜덤으로 되는 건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두 번 돌릴 수도 있고 다섯 번 돌릴 수도 있고 10번 돌릴 수도 있고 100번 돌릴 수도 있잖아.
어떻게 그거를.
그런 이벤트를 좀 신경 써줘.
고마워.
아, 씨 버려요.
고마워. 등잔 밑이 어두운 거야. 항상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어. 사람은 더 도우면서 이렇게 사는 거지, 서로서로. 좀 잠시만, 진짜 마지막으로.
네. 네. 이거 알겠어요, 형님.
응?
어떻게 해요?
어?
나 좀 도와줘요, 나 좀. 진짜로. 네.
근데 난 진짜 하나 또 섭섭한 게 뭔 줄 알아?
형, 혹시 괜찮으면 손은 놔도 돼요. 아, 네네.
아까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네가 도와줄 생각을 안 하더라?
네. 아니, 그걸 어떻게 그리고 내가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가뜨남 형이 도와준 거지.
아니, 그러니까 날 도와줄 수도 있죠.
어떻게 그러면.
네가
아니, 도와줄 수야 있는데. 근데 나도 힘든데 어떻게 형을 도와줘요?
뭐 네가 나보다 더 힘들어 지금?
그 정도는 아니죠.
현재 형, 그럼 형이 열심히 살아야죠.
그건 맞아.
잠을 줄이고.
뭐야, 갑자기.
예.
맞아. 내가 열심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살아야지.
아니, 그러니까 뭐가 맞는 거예요? 뭐가 진짜예요?
이거는 형 너무, 예.
아니 사실은 아까 장난이었고, 사실은 내가 이제 가뜨남 좀 좋은 일 하고 하길래 사실은 이제 컨텐츠로 해가지고 이제 살짝 내가 찬조를 좀 하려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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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찬조를 좀 하려고 이마에로
야, 진짜로?
현재 형이 이 장면 꼭 찍어달라고.
아이고. 아니, 이거는 근데 드러나지 않아도 되잖아.
찬조. 왜냐면 가뜨남한테 좀 이렇게 갖다 줬으면 좋겠어.
예,
왜냐면 내가 많은 돈을 벌지 못하지만 많은 뭐 하지 못하고 그래 조금이나마 도움 드리기 위해 10만 원 제가 준비했거든요.
네, 네, 예, 예. 아이고,
야, 이거
현찰로.
진짜로요?
예.
진짜 큰 돈인데 진짜로.
아 진짜 10만 원이요. 세보셔도 돼요.
11만 원인데요?
하나가 잘못 갔네.
아, 이거 하나가 더 와서요.
예. 아 요거는 요거는 좀 편집을 해주세요.
예, 또 가뜨나무 이런 거 확실하게 하니까.
예, 다시 한번
예.
야,
예.
10만 원 한번 세보세요. 예.
예, 예, 예.
네, 10만 원 맞죠? 네, 아, 예.
네, 맞아요. 아, 아니, 진짜로, 아니, 아, 진짜로요?
요거 좀 전해줘, 진짜로. 진짜로 전.
형 그냥 그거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
그래. 예, 그러면.
내가 가뜨남한테 전화해서 물어본다.
알았어. 아니, 뭐, 그럼 내가 가져가요, 이거를?
넌 그러고 남을 새끼야.
아이, 뭔 소리야.
근데 뜨남이 형 번호 차단해놨다는데?
아이고.
전화는 안 될 거예요 아마.
제가 전화,
그래서 자꾸 DM으로만 연락했구나.
어? DM도 안 했다는데? 다른 사람이.
그거 누구야? 뭐야?
가드남 아니에요?
아, 현홍이 형이다.
형?
금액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슴이 따뜻한 현재.
형.
형 그 테라브레스 집에 남은 거.
아씨.